我现在好多问题啊。<laughs> 미 운정 운정 이 운적 운이 길어요 한 바퀴에요 앞에 비는 반 바퀴에요 이 운정 Ôm Ja niin, niin, että tonan Oh! <gasps> 외로우면 다는 없잖아 헤라이오 슬기 남자이야 백만 원만원이고 어, e 0 m a n 은지 친구들 지도사주도고명도고지고 지금도 가고, 지금도 가고, 지금도 가고, 지금도 가고, 가서지래